콩나물 팍팍 무쳤냐 물으면 더울 땐 역시 냉국이지 라고 말하며 콩나물 삼백 그램을 준비해서 깨끗이 씻어 콩껍질 등을 제거하고 뚜껑이 있는 냄비 또는 웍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물 반 컵 백 밀리리터를 부어주세요. 이제 뚜껑을 덮고 불을 켜고 딱 사 분만 익혀주세요. 중간에 절대 뚜껑 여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콩나물이 익는 동안 우리는 쉬지 말고 잠들지 말고 놀지 말고 다른 재료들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냉국에 큰 공헌을 한 냉국의 스탠다드인 오이를 삼분의 일 개만 가늘게 채 썰어서 콩나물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보기만 해도 땀이 나는 청양고추를 한 개 준비해서 아주 얇게 송송 썰어주세요. 톡 쏘는 매운맛이 청량함을 더해줍니다. 씨는 식감이 안 좋으니까 좀 털어내주시고요. 강렬한 빨간색으로 떨어진 식욕을 올려줄 홍고추 한 개를 준비해서 얇게 송송 썰어주세요. 썰어놓은 홍고추는 찬물에 담가 가볍게 헹궈서 홍고추로 인해 냉국이 붉게 물드는 것을 예방해주시고요. 건져낸 후에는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아주세요. 육수는 마트에서 파는 냉면 육수를 준비해주세요. 내가 별짓을 다해도 이기기 힘들다는 거 더운데 쿨하게 인정하고 네 봉지 약 일 점 이 리터 정도를 부어주세요. 여기에 다른 거 넣을 필요 없이 연겨자만 십오 그램 낮게 깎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이미 냉면 육수에는 단맛, 신맛, 짠맛, 감칠맛, 심지어 먹을수록 살맛 나고요. 콩나물하고 잘 어울리는 겨자가 뭉쳐있지 않게 풀어주세요. 이렇게 육수까지 다 만들면 시간이 사 분 정도 지나는데요. 그러면 콩나물을 익히던 냄비에 불을 끄고 뚜껑을 연 후에 아삭아삭하게 잘 익은 콩나물을 재빠르게 건져주세요. 그리고 지체 없이 바로 찬물에 담가주세요. 잔열에 의해 콩나물의 숨이 더 죽지 않게 얼음까지 충분히 넣어서 빠르게 콩나물을 식혀주세요. 차갑게 식혀서 한결 아삭해진 콩나물은 물기를 빼고 내가 힘들게 만든 육수에 넣어주시고요. 가늘게 채 썰어 놓았던 오이와 매콤한 청양고추 그리고 홍고추도 지금 같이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통깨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 육수의 맛이 진하기 때문에 얼음을 넉넉하게 넣고 잘 섞어주세요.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맛있는 콩나물 냉국이 완성됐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에 지쳐가는 입맛을 살려줄 냉국, 그 중에서도 오늘은 콩나물 냉국을 한번 만들어보세요. 아삭거리는 콩나물과 톡 쏘는 시원한 냉국물이 매력적인 콩나물 냉국, 오늘 한번 만들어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